숨기지 마세요. 당신의 용기가 필요합니다. 악성민원, 직장 내 괴롭힘 보이지 않는 무게, 참아왔던 고통 얼마나 힘드셨습니까? 부당한 일을 당하고도 혹시나 돌아올 불이익 때문에 참고 계셨나요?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. 당신의 침묵은 내일 또 다른 동료의 눈물이 됩니다. 당신 곁에는 든든한 동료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이 있습니다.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. 당신의 용기 있는 한 걸음이 나와 내 동료를 지킵니다. 언제나 당신 곁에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이 있습니다. 당신 편에서 함께 싸워 이기겠습니다.